아니, 육아휴직을 오래 하셨었네.
아, 그게 남편이 젊어서 일을 쉴 수가 없어가지고요.
그래도 너무 개념 없는 거 아니야? 우리 검색 사이트가 얼마나 국제적인 회사인데 무작정 육아휴직을 내면 회사에 도움이 돼요?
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 아닐까요? 선배님도 육아휴직 안 해보셨나요?
지금 말대꾸하는 거야? 애 키우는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휴직을 해.
솔직히 저 이 부서 희망한 적 없거든요. 근데 그냥 휴직 끝나고 와보니까 이 부서로 옮겨진 거예요.
그래서 뭐 지금 우리 부서에 문제가 있다는 거야? 뭐 그렇게 잘났다고 지랄을 해? 우리 회사에 지금 걔 떡으로 보는 거야? 남아있든지 아니면 떠나시든지 맘대로 해. 이게 우리 회사 방침이니까.
정말 이게 회사 방침이 맞나요? 국내 일 위 검색 사이트 회사에서 육아휴직했다고 이런 식으로 좌천시키는 게요.
좌천이라니 미쳤나 이 여자가! 한국 회사들 다 똑같아. 누가 육아휴직 학년을 받아? 내일까지 시말서 써와!
년이요?